자, 이천십구 타경 육공공삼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에 있는 더 블루스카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육 층 육백이 호고요. 대지 지분은 오 평, 전용 면적은 삼십 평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삼천오백에서 시작해서 지금 반값 일억 칠천백에 시작하고 있어요. 자, 왜 이 정도까지 유찰됐느냐? 어, 뭐가 문제였는가 하면 육백이 호의 공, 공부상 용도는 육 층 사무소, 옥탑 일 층 다락방으로 기재되어 있으나 현황은 복층형 주택, 복층형 주택입니다. 자, 그래서 위반 건축물일 경우 이행강제금을 물리게 됩니다. 원상복구 명령을 받게 되고, 그쵸? 음, 이거는 뭐 누구나 아는 바예요. 그 다음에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은 최초 말소 기준 권리인 즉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 일, 요게 그 말소 기준 권리예요. 요것보다 후순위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에 대해서는 신경 쓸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어, 한 번 더 보시면 등기부를 볼까요? 아니면은 현황조사서를 볼까요? 현황조사서 한번 볼까요? 자, 현황조사서는 임차인에 대한 부분입니다. 갔더니 어, 폐문 부재였더라. 그쵸? 어, 폐문 부재고 기타 전남진이가 전입되어 있다 라는 사실. 그 다음에 어, 매각물건 명세서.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 중요한 사항은 여기다 기재를 합니다. 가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 그쵸? 음, 담보 가등기이기 때문에 그, 그렇습니다. 음, 다른 제한사항은 없죠. 다른 제한사항이 있다면은 분명히 비고란에 기재를 하게 됩니다. 즉 최선순위 가등기는 가등기권자는 신청 채권자와 동일이님. 본건 육 층의 공부상 용도는 사무소로 옥탑 부분은 다락으로 표시되어 있으나 현황은 복층형 주택임. 복층형 주택이래. 자, 그렇다면 건축물 대장을 한번 보죠. 약간 놀라웠어요. 자, 위반 건축물이 이미 등재되어 있습니다. 예. 자, 요거를 푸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푸느냐? 일단 위반 건축물로 등재된 내용 자체가 어, 위반 건축물로 표기, 근린 사 제곱미터를 무단 증축했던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 제곱미터, 즉 한 평 정도를 어, 더 매달아 맸는데 이 한 평이 어디냐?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요게 그 서류상으로는 안 나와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어, 한 평이라고 하면 육 층, 육 층이니까 요 위에 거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마 여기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아마 여기 같아. 여기면 한 한 평 정도 되죠. 예. 요것만 제거를 하면 일단 위반 건축물은 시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뭘 얘기하고 싶은가 하면 제시 외는 위반 건축물이 아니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 저는 원래 생각 들었었던 부분이 뭔가 하면 이게 위반 건축물이라고 하면 용도상의 위반, 즉 뭔가 하면은 이걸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 그 관할 관청에서 알게 됐다면 이게 전체적으로 그 위반 면적에 대해서 이행강제금이 나오는데, 예? 여기도 다 나오게 되지만 사실적으로 봤을 때 한평 정축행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요거는 사실적으로 봤을 때 임차인을 잘 구스리고 명도하는 과정에서 좀 잡음 안 나게 잘 다스리면 그 용도 위반, 즉 뭔가 하면 근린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음? 사무소로 되어 있는 부분, 이거를 주택으로 사용하는 부분을 어, 그닥 걸리지 않지 않느냐. 음, 걸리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예. 저는 이거를 보고 추천 물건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아, 생각하면은 사실적으로 전용 면적 삼십 평이나 되는 걸 가지고 일억 칠천백에 나왔으면은 이거 정말 싸거든요. 어, 정말 싼 금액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추천하는 바인데 혹시 다른 생각 가지고 있는 분 있나요? 다른 생각 가지고 있는 분 있으면 댓글로 한번 좀 댓글 좀 보겠습니다.